안녕하세요. 하우스 극조생 양파를 재배하는 직장인입니다. 올해 11월 1일 날 정식을 했고요. 오늘 날짜가 11월 8일입니다. 8일인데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대체적으로 정말 해가지고 잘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. 처음에 11월 1일 날 정식을 하고 난 다음에 뿌리 발근제를 같이 해가지고 물을 줬습니다. 같이 섞어서 많은 분들한테 좀 도움을 얻고 자문을 구했을 때 양파 같은 경우는 초기에 한 달 안에 모든 게 결정이 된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기존에는 발근제나 정식을 하고 나서 발근제나 이런 부분을 주지 않았어요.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이런저런 이제 많은 자문을 구한 다음에 정식을 했을 때 바로 해가지고 물에 타서 뿌리 발근제를 관주를 했거든요. 영상에서 지금 보시면 양파가 정말 제가 봐도 이쁘게 잘 올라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특이하게 올해 이제 다른 방법으로 좀 했던 게 점적호스를 깔았던 부분이 참 선택을 잘했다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일반적으로 아직도 이제 이쪽 지역들은 양파를 좀 노지 양파를 많이 재배하시는데 관수 시설만 좀 잘 돼 있다고 하면 일반적으로 점적호스를 좀 깔아서 좀 하면 어떤지 저는 참 상당히 추천하고 싶습니다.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11월 1일 날 심은 다음에 바로 물을 줬기 때문에 대략 한 일주일 정도 더 있다가 뿌리 발근제 같이 한번 해서 11월 대략 한 15일 정도 그때 해서 물을 주려고 합니다. 아직까지는 다른 특이한 방제나 이런 부분 필요 없을 것 같고요. 뿌리가 얼마나 잘 내리냐에 따라서 올해 농사가 결정되지 않을까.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농사를 지면서 직장인입니다. 직장 생활을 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지금 밖에 이제 보면 해가 아직까지는 안 떠 있습니다. 떠 있는데 제가 이제 하우스에서 이제 작물을 보고 나서 직장을 출근을 하고 그럽니다. 오늘은 휴일이기 때문에.